안녕하십니까, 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이십삼 세 여자분의 사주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분은 기본적으로 그, 그 형이 있네요. 형을 갖고 있어서 뭔가 고치거나 수리하거나 뭐 하는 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도 될 수가 있을 것이고, 기술자나 엔지니어 뭐 이런 거를 해도 될 것 같시고, 뭐 그런 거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꼭 그렇다고 해서 다 하시는 건 <laughs> 아니지만, 그리고 부모님하고는 관계는 되게 좋네요. 그 이제 나중에 이제 배우자하고 부모님하고 관계가 좋으니까 좋은 인연으로 계속 갈 수가 있을 것 같고, 우선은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이십삼 세니까 봄에 있고요. 이제 앞으로는 여름, 가을로 갑니다. 지금 여자의 음이니까 순행을 가는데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인생에 있어서 쓸 수 있는 글자인 갑목하고 신금을 한번 딱 보면, 이 사람한테 갑목은 뭐냐? 갑목은 뭐냐 하면은 바로 정재고요. 신금은 바로 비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서나 안정적인 돈인 저금을 하거나 안정적으로 돈을 모으거나 뭔가 성과가 안정적으로 나오는 뭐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안정적인 돈을 가지고 하고 있고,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많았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을 것이다. 그럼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인생에 있어서 기본적인 두 가지가 준비가 됐고, 자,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냐라는 건데, 태어난 나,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겨울에 태어난 이제 나예요. 근데 이때는 뭐냐 하면은 나는 목욕이라는 겁니다. 이쪽 용어로는. 그래서 학생, 고등학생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누군가가 항상 나를 돌봐주거나 뭔가를 해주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군가가 항상 누군가의 그늘 밑에서 같이 살게끔 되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독자적으로 한다든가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소-, 밑에 소속이 돼 있거나 하게 되면은 나는 굉장히 도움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회사 같은 데 들어가서 그렇게 하는데, 지금 이제 요 글자를 기준으로 딱 봤을 때 관을 보면 관은 정반대 쪽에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정관은 잘 못 쓸 것 같아요. 이 병화는 잘 못 쓸 것 같고, 근데 반면에 이제 편인이라고 하는 글자를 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학문이나 이런 쪽이 아닌 특별한 분야나 특별한 뭐 학문, 뭐 특별한 기술 이런 것 쪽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분인 것 같고, 그로 인해서 그쪽에 관련된 공부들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그걸 봤으니까, 자, 그러면은 나는 사업을 하거나 뭘 할 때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를 보는데, 우리가 보통 식신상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업에 관련된 부분인데, 지금 보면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 사람한테는 이 계수라는 것이 상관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의 전문적인 것보다는 여러 가지를 다방면으로 많이 알고 그걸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끼가 있는 그런 사람이 맞겠죠. 그래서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는 아까 말씀드린 병화라고 하는 이 정관, 뭐 남자일 수도 있고 조직일 수도 있는 한 부분이 본인은 타고나기는 그렇게 타고났지만 이제 삼십 대 이후부터는 이 정, 정관을 잘 씁니다. 그래서 남편도 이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 그 본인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어주는 거가 바로 이제 정의라는 건데, 이것도 남들 앞에서 눈앞에 보여지는 봉사활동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하고 사람들한테 박수받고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젊은 시절에는 안정적인 돈과 주변 사람의 그 뭐라 그럴까요? 도움을 얻어가지고 그렇게 커가면서 앞으로는 이런 상관이나 병화, 정인을 잘 쓰는 인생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될 거고요. 자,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결혼은 이 정관인 여름의 병화를 만나면 좋은데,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딱 보면 앞으로는 당분간은 요 아까 말씀드린 정재하고 비견이 도와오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부터 이십이, 삼, 사, 사 년까지가 이제 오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년부터는 이 년이 옵니다. 그러면 이십오 년은 스물일곱 살 때부터 좋은 사람을 만나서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만나서 본인이 잘 살면 본인은 날카롭고 결단력 있고 뭐 실-, 정신적인 부분을 하지만 남편 역할을 해주실 그 배우자는 밖에서 좀 화려하고 당당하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의 사람을 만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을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삼 세 여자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봤고요. 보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내용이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은 나중에 오픈되는 상담 전화를 통해서 뭐 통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본인의 사주와 혹은 유명인의 사주가 궁금하시면은 뭐 댓글이나 인스타를 달아주시면은 제가 준비를 해서 제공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